감사합니다. 새로운 날개를 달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Go.
ជំរាបសួរ 윤 총장님 존경합니다. 예수를 닮은 사람들의 공동체를 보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
주님께서 그를 더 존귀하게 세우시고 더 축복되게 세우셔서 한국교회를 위하여 세계 선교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아름다운 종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မင်္ဂလာပါဘုရားသခင်ကောင်းချီးပေးပါစေ3주간 저희들을 이렇게 섬겨주시고 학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언더우드 대학교, 허드슨 테일러 대학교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미얀마 황관중 선교사입니다.
샬롬 ជំរាបសួរ សូមអរគុណ ចំពោះព្រះគុណ 윤석준 총장님 그리고 이광순 총장님 그리고 여기서 섬겨주신 3주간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이것을 잘 받아서 또 선교지에서 잘 나누도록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오티아 Asante sana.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기쁘고 감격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Selamat pagi. Saya sangat bergembira dan berterima kasih kepada Hudson Taylor University. Tuhan memberkati selama-lamanya. Terima kasih banyak.
สวัสดีครับ ขอพระเจ้าอวยพระพรแก่ Hudson Taylor University และ Underwood University 윤석준 총장님과 모든 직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귀한 사랑 받고 갑니다. 더 큰 은혜가 이 학교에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ជំរាបសួរ HTU에서 받은 사랑 축복 감사합니다. HTU 화이팅!
나완 냠니 마이 문비야. 우리 주님께서 우리 허드슨 테일러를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윤 총장님, 그동안 너무 감사했습니다. 이 학교를 축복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때를 아끼라고 했는데, 세월을 아끼라고 했는데 세월을 구원하고 세월을 질적인 시간, 최고의 시간으로 쓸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buenos días. 안녕하세요. 네, gracias por su servicio. 섬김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Vaya con Dios. 하나님과 함께 주님의 날까지 함께 동행하는 삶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ສະບາຍດີ.
네, 감사합니다, 총장님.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 이 학교에 올 수 있게 해주시고 공부할 수 있게 해주신 은혜 참으로 감사합니다.
你好, 주명철입니다. 정말 이곳으로 불러주시고 또 공부하게 해주시고 또 나아가서 더욱더 능력 있는 선교사로 일할 수 있도록 많은 기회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섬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언더우드와 허드슨 테일러 대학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非常感谢.
Salamat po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귀한 그 좋은 장소와 귀한 곳에 그 공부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平安愿上帝祝福那个허드슨大学啊，하나님께서 이 허드슨 대학이 하나님의 선교의 큰 기둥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 중집수 반갑습니다. 오태근 선교사입니다. 행복한 만남 감사합니다.
Buenos días, que Señor le bendiga. Gracias por su servicio. 감사합니다. 이렇게 섬겨주시고 3주 동안 너무 행복하고 예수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행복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我爱 허드슨 테일러 University. 주님平安. 허드슨 테일러를 위해서 매일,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Buenos días. 멕시코 푸에블라에서 온 박성원 선교사입니다. 언더우드와 허드슨 테일러 대학교 교직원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Selamat pagi, 안녕하세요. 저는 인도네시아에서 온 강윤남입니다. 언더우드 대학과 허드슨 테일러 대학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Muchas gracias. 총장님과 여러 교직원들 여러분들께 정말 아가페 사랑을 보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Buenos días. 섬김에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Habari, 케냐에서 온 김옥실입니다. 허드슨 테일러에서 공부할 수 있는 것은 전적인 은혜고 축복입니다.
Apa kabar 두관석입니다. 섬김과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